늦어서.
학위 증서, 성명 공예림. 위 사람은 본 대학교 소정의 전 과정을 이수하고 아래와 같이 자격을 갖추었으므로 이 증서를 수여합니다. 학위 뮤지컬 학사, 전공 뮤지컬학. 이천이십이 년 이월 십칠일 서경대학교 총장 최영철.
축하합니다.
니 거로 해라, 니 거로.
이 보이나? 영상으로 찍어서 캡처하면 되지.
응, 그렇게 해서
돼요.
세워다.
네.
자, 졸업 축하해.
하나, 둘.
음.
우후.
음.
따봉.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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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알았어.
아, 됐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래, 축하해. 다들 화이팅 하시고. 보내주세요.
네.
어, 예, 예전, 예전 같으면 그냥 뭐 차려놓고 먹으면서 얘기도 하고 그랬는데 그러지도 못하고.
정석구 씨 오셨어? 일로 와봐.
교수님 때문에 저기 학교 생활 힘들었지?
계속 걷자. 응.
유튜브 아니면 유튜브.
나도 있다고.
저 브이로그 그냥 근데 영상만 이만큼 있어요. 아, 내 꽃을 받아줘. 아, 고마워. 나도 꽃 받았어. 나도 찍어줄게. 아, 같이 찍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야, 씨, 근데 너무 이쁘다. 나도 카메라 왜?
아니, 진짜 내가 원래 막 이것저것 만들어서 오려고 했는데.
어.
어?
모두들 화이팅! 우모화.
네, 졸업 축하드려요.
축하드려요.
I love you.
하나, 둘,
하나, 둘, 셋.
어머, 어머, 어머.
야, 밖에서 하나 찍자.
그렇 졸업식인데.
아, 너무 춥다. 민정아, 나 사진 하나 찍어주면 안 돼?
아니, 민정이 바쁜데.
비디오. 축하드려요.
졸업 축하해.
어, 아, 안녕.
안녕.
아, 그리고 그냥 막걸리 봅니다.
뿌리고요.
엽떡 떡쌈.
뭐야?
떡.
떡쌈. 아, 이거 진짜 궁금하다.
와. 와. 이렇게 제대로.
아, 몇 통, 아, 몇 통 들어가 있는데? 세상에.
걔 뭐 회사 들어갔다며.
아, 나왔, 나왔나?
나왔나? 나왔다 그랬나?
근데 걔가 참 고생이 많았더라고.
응.
약간 이렇게 세워놓고
어, 신사원에서 이렇게 먹었어.
아, 진짜?
언니, 내가 글 따라했잖아 또.
대박이다.
감사합니다.
언니 연장자 먼저.
아씨, 내가 왜 연장자야?
연장자.
제가 더
아, 우성이?
자기 빠른이라고.
우성 선배 구육이야?
응.
아.
응, 얘 것 같다?
그래?
너무 좋아.
좋지?
행복해.
근데 전이 멀리 떨어졌지만
달라고 해.
알았어, 알았어.
졸업 축하합니다. 이엠케이, 비엠케이.
이엠케이 축하합니다. 이엠케이 축하합니다.
파이팅!
영원히 이사 축하합니다. 이사 축하합니다.
나중에 여기 모자이크.
우리들 우리들 모두들 축하해. 빨리 불어.
빨리 와. 내가 빨리 와.
둘, 셋.
오. 얘들아, 일단 연락할게.
어, 단단한데?
일어나.
오!
아니, 아래가 깨지는데?
오!
일어나.
입이 다 대박.
아,
강철이. 와, 얘 강철이다.
야, 이거 진짜 세다.
불쌍해.
어, 야, 이거 세다.
어, 세다.
야, 너 양말이.
양말이 왜 그래?
힘들게 버티고 있다.
힘들어.
야, 양말이 터지고.
이미, 이미 왼쪽이 힘든데?
이미, 이미 이미 인사했어.
야, 내가 선생님한테 저 정도면 내가 꾸며줬어야 됐거든. 이거를 치우고.
아빠.
이렇게, 이렇게 찍어?
어때, 잘 나와?
나오긴 나오는데.
뭐 아빠가 알아서 잘 찍어주겠지 뭐.
앉아 그냥.
이렇게?
그래. 아니, 그럼 안 보이잖아 저게.
내가 잘 안 보여?
아, 졸업 저거.
졸업이? 이렇게?
이렇게 찍어야겠다.
안 돼. 가로로 찍어야지 쓸 수 있어, 영상을. 그 이렇게 줄이면 줄여지는데?
얘를 이렇게 예쁘게 예쁘게 보이게.
웃기네.
새로 재구성했어. 새로 만들었어.
엄마 다시 만든 만든 케이크.
응.
딸기 한 박스 사서.
응, 딸기 한 박스.
딸기. <laughs> 웃기다.
시작. 졸업 축하합니다. 졸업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예린이 졸업 축하합니다. 축하해. 딸.
고생했어.
감사합니다.
수고했다, 사 년 동안.
엄마 아빠가 고생했다.
기특해. 음, 기특해, 기특해.
아, 갑자기 슬프다.
음.
고생했어, 엄마 아빠가 더.
아니야.
준비됐어? 네. 진짜 준비된 거야? 네.
종.
시간 맞춰 버스를 탈 때 유난히 사람이 많은 출근길 딱 내 앞에서 자리 났을 때 예상대로 일이 슬슬 몰려갈 때 이제부터 모든 내 멋대로 맘먹을 때 아주 맛있는 걸 먹었을 때 힘도 안 줬는데 쾌변 오 보너스 휴가 떠날 때 상상해 정말 기분 좋아. 잊지 말고 happy happy 잊지 말고 해피.
안 붙었어. 한 붙었다고, 한 붙었다고.
기다려봐.
타임 타임.
야, 붙여 붙여. 이렇게 이렇게 붙여. 이렇게 붙여.
널 많이 됐어? 예! 찍어주세요, 찍어주세요, 찍어주세요.